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전옥현의 안보정론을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밤 열한 시 반이 넘어갔는데요. 어, 이번 시간에는 한덕수 총리 인준과 관련된 민주당 내부 그동안의 우여곡절들을 쭉 한번 짚어보고 무엇 때문에 여다, 야당이 그렇게 반대를 하다가 갑자기 돌아섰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요, 이번에 인준안이 가결된 것은 가, 가장 중요한 어, 이 작전의 성공인데요. 중요한 것은 역시 윤, 어, 윤석열 대통령의 작전. 한마디로 이거는 거래거리, 거래 해설, 거래의 대상이 될 수 없다. 국민들이 누구는 죽이고 누구는 살리면 그건 어떻게 이해를 하겠느냐. 예, 그래서 이거는 거래의 대상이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이 원칙론, 끝까지 밀어붙인 뚝심, 이것이 결국은 승리의 어, 인준을 얻어낸 가장 큰 어, 작전이었다. 이렇게 저는 판단합니다. 그래서 이 한덕수 어, 인준 총리 어, 인준 이 가결 문제를 집중적으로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최강욱 의원이 오늘 이 항소심에서도 당선 무효형을 선고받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민주당의 강경파 의원들, 즉 반윤석열 라인에 섰던 의원들이 일제히 반박하는 입장문을 내놨는데요. 자, 이 한덕수 인준 어, 가결한 것이 이번 지방선거를 의식한 우려 때문에 민주당이 살아나려고 했다, 이런 보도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 최강욱 하나 또 살리려고 하다가 역풍을 맞을 것이 저는 굉장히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요, 민주당이 지금 완전히 말이죠, 어, 이번 대선을 어, 지면서 완전히 예, 좌충우돌하고 있어요. 산으로 가고 있어요. 자, 대한민국 정치가 발전하기 위해서는 건전한 예, 그리고 합리적인 여당이 물론 가장 중요하죠. 왜 정권을 내놨습니까? 문재인 대통령과 민주당의 국정운영의 실패잖아요. 그거는 바로 야당을 협치의 상대로 인정하지 않고 독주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윤석열 정부도 이 제대로 이 성공적인 국정을 운영해 나가고 자유민주주의 헌법적 가치를 발, 어, 이 발전시켜 나가려면 야당이 제대로 돼야 되는데 지금 이 야당이 야당 역할을 못하는 야당이다. 그러니 이게 예, 이런 야당을 가지고 협치의 대상으로 삼는다는 것이 얼마나 힘든지 우리가 바로 참 우려되는 대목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김기현 원, 어, 전 원내대표죠. 이제 김기현 대표가 이번에 검수완박법 어, 이 독단적 강행과 관련해서요, 당시에 법사위원장을 에, 위원장 자리를 차지하고 있었어요. 이것이 의사진행을 발행했다. 그래서요, <laughs> 저 지금 이제 이 김기현 어, 전 원내대표에 대해서 어, 제재를 가했습니다. 징계 조치를 내렸어요. 이게 민주당의 또 실상이에요. 자, 최강욱이는 살려달라. 그리고 김기현이는 징계를 회복하고, 자, 박완주는 성비율을 저지르고서도 부인하고 있고, 참 이런 야당 보신 적 있어요? 아, 그리고 이런 얘기를 쭉 한번 정리해 드리고, 그리고 이제 에, 제가 이 앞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김건희 여사, 이 바이든 대통령의 방한을 계기로 해서 이 공개, 이 공식적인 정상회의 의전에 참여할 가능성이 지금, 어, 어, 지금 그런 가능성, 이 보도가 나오고 있는데요. 조용한 내조가 이제 외교 영역으로까지 확대되는 자연스러운 어, 수순에 돌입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러한 흐름을 가지고, 뉴스를 가지고 여러분들께 좀 더 자세하게 심층적으로 분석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요, 이 한덕수 총리, 무려 민주당이 오늘 두 시서부터 회의를 해가지고요, 네 시에 본회의가 열리게 됐어요. 근데 두 시에 회의를 시작했는데 세 시 이십 분까지도 끝나지 않아가지고 다섯 시 이십오 분에야 끝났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세 시간 반 동안 마라톤 회의를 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그만큼 격론을 벌였다는 얘기죠. 그런데 오늘 의원총회에 앞서서 어젯밤에 비공개리에 이 극비 전략회의를 열었습니다. 이 극비 전략회의를 열었는데도 불구하고 결론이 나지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의원총회에서도요, 무려 세 번이나 투표를 했다고 합니다. 그만큼 굉장한 격론, 찬반 양론이 팽팽히 맞섰다는 얘기겠죠. 자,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최종적으로, 그러니까 이제 에, 당이 당론을 결정하는 과정에서요, 이거를 표결로 붙일 것이냐 말 것이냐, 아, 그리고 또 당론을 정할 거냐 말 거냐, 그리고 당론을 정할 경우에는 부결 처리할 거냐, 인준 처, 어, 처결할 것이냐, 인준을 해줄 것이냐, 이러한 문제에 관해서요, 입장이 굉장히 예, 나눠져 이렇게 예, 갈려졌었는데, 이 정청래와 같은 강경파들은 이게 무슨 소리냐, 절대로 통과시켜줘서는 안 된다라는 그런 주장을 굉장히 강력하게 표명을 했다고 합니다. 자, 뭐 그리고요, 또 노웅래, 그 다음에 김민석, 이런 분들은요, 좀 비교적 그래도 여당에서 좀 합리가 뭔지를 아는 사람이겠죠. 이런 분들은, 이런 분들은 아니다. 이번 선거에서는 지지층만 가지고서는 승리할 수 없으니 중도층도 생각해야 되겠다. 그래서 새 정부 발목 잡기에 걸려, 그런 플라임에 걸려 있으니, 걸릴 수 있으니 인준해 주자. 이런 의견을 내놓고, 특히 이 년도, 이천이 년도 이후에는요, 총리 후보자 임명 동의안이 국회 본회의에서 부결된 적이 없다. 이런 점도 상당한 부담 요인이 됐다고 그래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강경파 정청래 같은 경우는요, 눈치 보지 말고 어깨동무하고 연대해서 가자. 이 얘기는 결국 뭡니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무식하면 용감하다고 하잖아요. 이게 딱 거기에 맞는 주장이에요.
자, 그래서 어, 이 팽팽하게 의견이 이제 맞서면서 말이죠. 표결을 연기하자라는 얘기까지 나왔고, 왜 그러냐? 정호영 장관 후보자 어떻게 될지 모르니 예, 후보자 정호영과 관련된 정부 입장이 나올 때까지, 대통령실 입장이 나올 때까지 총리 후보자 임명 동의를 처리하지 말고 연장하자. 이렇게까지 의견이 나왔다고 합니다. 그런데 시종일관, 시종일관 민주당에서는요, 이 정, 어, 이 정 후보자는 부적격자다. 지명 철회를 쭉 요구해 오고 있어요. 근데 이것이 이제 반전되게 된 것이요. 총리 인준 쪽으로 반전되게 된 것이 이미 이재명, 어, 이, 어, 후보죠. 이재명 후보도 첫, 첫 출발하는, 그리고 또 새로운 진영을 준비하는 단계, 이런 점을 고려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좀 승, 어, 인준을 해주는 게 좋겠다라는 입장을 이미 밝힌 바 있지 않습니까? 아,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요, 이재명 계열로 평, 어, 분류되는 김영진 의원, 그 다음에 정성우 의원, 이런 분들이요. 자, 뭐라고까지 얘기했느냐? 김영진 같은 경우는요, 한 후보자를 부결시키면 즉사하는 것이고 연기하면 고사하는 것이다. 따라서 찬성으로 당론을 확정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정성우 의원도 예, 조건 없는 표결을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재명계 주장이 당론으로 관철이 됐다고 그래요. 자, 여기에는 이제 그동안에 송영길도 마찬가지고 또 이 문희상, 그 다음에 정대철, 이런 원로들의 의견도 상당히 영향을 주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최종적으로요, 박홍근 민주당 원내대표가 표결 직전에 의사진행 발언을 통해서 한덕수 후보자는 십오 년 공직에서 물러나서 나란 일을 했던 경력으로 사십사억 원을 축재한 분이다. 예, 이런 어, 입장을 또 밝혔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요, 이렇게 해서 어, 일단은 민주당 내부의 분위기가 최종적으로는 이제 인준을 해주자, 이렇게 돌아섰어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백오십 명 참석이에요. 이백팔 명이 찬성을 했고 삼십육 명 반대, 그 다음에 여섯 명이 기권 처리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여, 여, 어, 여당에서는 어떤 전략이었길래 야당이 이렇게 다 흐트러졌느냐? 첫째는 윤석열 대통령의 원칙이 총리를 지켜냈다. 이것이 지금 현재 반응, 어, 내부 분위기라고 합니다. 왜냐면요, 저 모두에도 제가 말씀드린 대로 여소야대 의회 구조인데 인선을 두고 정치적 거래는 하지 않는다. 그래서 끝까지 예, 버텨낸 윤석열 대통령의 뚝심, 이것이 결국은 야권의 내각 낙마 전략을 압도했다. 이런 평가를 받고 있다고 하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협치 차원에서 이 정호영 어떻게 할 것이냐, 이 문제에 관해서는요, 이십이일, 즉 바이든 방한이 다 끝난 다음에 검토하기로. 그래서 내부적으로는 지금 내가 거론되고 있는 것이 자진 사퇴 아니면은 어, 임명 철회, 이 정도가 거론이 되는 것 같고요. 강인선 대통령실 대변인은 그래서 통과시켜줘서 다행이라, 다행이다. 앞으로 야당과 더 긴밀히 대화하고 협력해서 국정을 성공적으로 이끌겠다. 그리고 권성동 원내대표는요, 민주당이 여러 가지 사정을 고려해서 합리적 결정을 한 점에 대해서는 무척 다행스럽게 생각한다. 이러한 협치 정신을 앞으로 국회 운영에도 계속해서 발휘해 주기를 기대한다. 이런 입장을 내놨어요. 자, 어쨌든지 간에 예, 상당히 고맙다라는 표시를 하고 있는데 내부적으로는요, 민주당이 우리가 완성했다, 이러한 미소 짓는 분위기가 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지금 이제 우리 여권, 그 다음에 야권 내부 동향 이런 것들을 쭉 말씀을 제가 정리해 드렸습니다. 자, <clears throat> 그래서 오늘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요, 일단은 발목 잡기, 방역의사 없다, 아, 이런 때문에 인준 표결에서 인준을 해줬는데 끝까지도요, 인사참사에 대해서 면죄부를 주는 것은 아니다. 그리고 한덕수 이 후보자는 부적격이지만 대승적 차원에서 협력한다, 이런 취지의 입장은 분명히 밝혔다고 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요, 이제 한덕수 어, 결국 이제 총리가 됐는데, 자, 총리가 통과가 된 후에 기자들한테 뭐라고 밝혔냐면요, 규제의 혁신, 재정 건전성의 회복, 국제사회로부터 존경받고 사랑받는 대한민국, 그리고 국가정책 목표를 통합과 협치를 기반으로 실현해 나가겠다. 그리고 책임, 책임 총리제는 현재 헌법 내에서 대통령이 내각에 좀 더 많은 힘을 실어줌으로써 권한과 책임을 부여하고 국가의 주요 정책 목표를 내각 중심으로 끌고 나가겠다고 하는 전체적인 국정운영의 제도다. 인수위 시절 각료에 대한 추천권을 제가 행사했고 앞으로도 헌법에 의한 제청권을 명실상부하게 행사하겠다. 야당과의 협치 소통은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필수다. 이러한 어, 의견을 어, 기자들에게 밝혔어요. 자, 그리고요, 또 이 페북에다가 뭐라고 써 올렸냐면, 우리 경제 재도약을 위한 기틀을 닦고 부강한 나라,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어 나가겠다라고 밝히고, 국민 통합 상생을 위해 힘쓰겠다. 지역 세대 정파를 넘어 끊임없이 소통하고 경청하겠다. 윤석열 정부의 첫 총리이자 국민에 대한 마지막 봉사라는 각오로 혼신의 힘을 다하겠다. 다시 도약하는 대한민국, 함께 잘 사는 국민의 나라, 국민과 함께 만들어 나가겠다라고 밝혔고요. 자, 밝혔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일단은 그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총리 인준은 다 끝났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요, 지금 민주당 게시판에는 난리가 났다고 합니다. 탈당해야 되겠다, 실망했다, 찬성표 던진 명단을 전부 다 공개하라. 아, 이러한 지금 비판이 나와 있고요. 다수당이면 뭐하냐, 소수당한테 끌려만 다닌다. 아, 이런 비판도 나왔는데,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어, 좀, 어, 내부 이러한 갈등을 중재하면서 결집을 독려하는 글들도 올라왔다고 그래요. 분열은 국민이 바라는 가장 큰 그림이니까 유월 일일까지만 참자, 탈당 금지, 열받아도 투표하자, 아, 이재명 위원장 때문에 이러한 또, 어, 내부 단속하는 글들도 함께 올라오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요, 이 적전 분열 현상이 지금 민주당이 에, 어, 처해 있다. 이게 에, 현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요, 고민정을 비롯한 예, 야당 열여덟 명이요, 최강욱을 정치 검찰로부터 지켜내자, 이러한 집단 성명을 내놨습니다. 그래서 조국 일가에 대한 수사는 처음부터 의도적이었, 의도적이었다. 이런 거를 또 조국을 소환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 최강욱 의원직까지 이를 만큼의 잘못이냐? 아니다. 납득하기 어렵다. 이러한 집단적 성명을 발표했어요. 오늘 집단 성명에 참여한 의원들은 한병도, 이용선, 윤영찬, 정태호, 고민정, 김영배, 진선중, 윤건영, 신정훈, 윤영덕, 박영순, 김승원, 문정복, 박상혁, 이장섭, 이원태, 김의겸, 그리고 무, 무소, 어, 지금 현재 민형배. 그러니까요, 청와대에 근무했거나 아니면 강성, 처럼회에 속하는 의원들이 대부분입니다. 자, 오늘 뭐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징역 팔 개월에 집행유예 이 년, 의원직을 상실했지 않습니까? 이거에 대한 반발이에요. 이거에 대한 반발. 그러면서 법원 판결을 존중한다 하더라도 의원직까지 이를 만큼의 잘못인지 납득하기 어렵다. 그러면서요, 조국 장관 아들은 최강욱 의원실, 의원의 사무실에서 수차례 인턴, 인턴 활동을 했고 또 뒷받침하는 증언과 기록도 명확하다. 이렇게 해서 최강욱 의원의 주장을 그대로 어, 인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요, 조국 장관 일가에 대한 수사 처음부터 의도적이었는데 지금 윤석열 정부의 장관 후보자 중 누가 의혹이 있다는 이유로 인사청문회도 하기 전에 압수수색을 당한 사람이 있느냐, 이렇게 하면서 지금 정호영 이 의원의 정호영 후보자의 비판, 그리고 또 이 한덕수 또 비판, 이런 어, 이, 이 장관 후보자들의 의혹을 다시 한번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요, 대법원이 종합적이고 상식적인 판단을 해달라. 검찰의 의도를 가지고 상상력을 동원해 그린 그림만 볼 것이 아니라 차분하게 사안을 멀리서 봐주기를 요청한다. 이런 입장을 내놨는데요. 아, 뻔뻔스럽습니다. 지금 국민들한테요, 머리 숙여서 사과를 해도 시원찮은 판국에 집단으로 법원 판단 가혹하다. 대법원 똑바로 해달라. 이게 김명수가 이거 사법 판단에 대한 개입 아니에요? 민주당이? 다수당의 횡포가 사법부에까지 미칠 길을 미치려고 하는 이 민주당의 이러한 에, 이, 에, 움직임에 대해서는 상당히 개탄스러운 어, 활, 어, 상황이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김기현 의원이요, 어, 지금 이 검수완박 입법 당시에, 입법 강행 당시에 법사위원장석을 점검해서 회의 진행을 방해했다라는 이유로요, 징계안을 오늘 에, 처리했어요. 자, 찬성 백오십 표, 반대 백구 표로 처리했습니다. 그래서 징계 내용은 삼십 일 동안 국회 출석 정지 처분을 받게 됐습니다. 자, 그래서요, 이 김 의원은 자유민주주의가 철저하게 유린당하는 현장 참담한 심정으로 고발한다. 그러면서 이재명 후보의 대장동 개발 비리게이트를 추적해서 국민들에게 낱낱이 알려드렸는데 아마도 이재명 후보로서는 본 의원이 엄청 미웠을 것이다. 본 의원은 비굴하게 구걸하지 않겠고 출석정지 정지 삼십 일이 아니라 차라리 제명을 시켜달라라는 반박 입장문을 내놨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 김건희 여사 지금 이제 내일 국립중앙박물관에서 환영 만찬이 열리게 되는데요. 이 환영 만찬장에서 바이든 대통령과 인사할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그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질 바이든 여사가 왔으면 아무 문제가 없는데 안 오는 바람에 지금 이제 김건희 여사도 윤 대통령 일정에 대부분 동행하지 않을 것으로 알려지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십이일 날 청와대 개방 특집으로 열리는 케이비에스의 열린 음악회는 참석을 적극 검토 중이다. 이렇게 지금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조용한 내조를 이어가겠다라는 그 취지의 연장선상에서 어 지금 이제 조용하게 조용하게 예, 활동하는 예, 그런 김건희 여사인데요. 어, 이 코바나 콘텐츠도 휴업 또는 폐업을 하겠다라는 그런 어, 입장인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어, 지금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참 안타까운데 이런 이 점에서는요. 지금 바이든 대통령 온다니까 얼마나 그동안 흥분했었겠어요. 아, 바이든 대통령이 올 때 문재인 대통령 만난다 이런 얘기를 청와대가 먼저 꺼냈어요. 그런데 백악관도 완전히 부인했습니다. 그럴 계획이 없다. 아, 그러다 보니까요, 오늘 딱 문재인 대통령이 뭘 했느냐, 본인이 페북에 올렸어요. 낙향 십 일 만에 드디어 밭일을 시작했다라고 근황을 밝혔습니다. 사진도 올려놓고 있어요. 그래서 페북의 글을 보면 고구마, 상추, 고추, 들깨, 옥수수 이런 것을 모종을 심고 메밀을 넓게 파종했다. 구석에는 돼지감자와 토란도 심었다. 그러면서요, 유실수는 진작 심어뒀는데 이 지역도 가뭄이 심해 물을 자주 뿌려줘야 한다. 그리고요, 마루, 토리, 고미, 송강, 다운, 찡찡이도 잘 적응하고 있다. 그러면서 어, 이 청와대에서 어, 데리고 간 반려동물의 근황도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참고적으로요, 이러한 이 반려견, 어, 이 반려묘 청와대에서부터 계속 키워왔고, 고미 송강은요, 이천십팔 년도 김정은한테 받은 어, 이 풍산개 한 쌍이고, 이 다운은 마루와 고미 사이에서 낳은 새끼 일곱 마리 중 하나라고 합니다. 아, 그 다음에는요, 이제 뭐 조금 한두 개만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배우, 원로 배우 중에 한 분인 이순재, 이순재 선생이요. 이 팔십칠 세네요. 배우 김새론 스물두 살짜리인데, 아, 이 김새론 참 음주운전 해갖고 난리가 나가지고요. 이 신사동하고 압구정동 일대 어젯밤에 오늘 새벽에 한 네 시간 반 정도가 정전이 돼서 주변 상권 일대가 어마어마한 피해를 입었다고 합니다. 음주운전에, 음주운전으로 인해서 어, 이 학동사거리에서 어, 이 구조물, 변압기를 들이받아가지고 이런 사고가 난 거예요. 자, 그래서 경찰이 신고를 받고 출동했는데 음주운전 측정을 거부하고 인근 병원에서 채혈한 것으로 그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이순재 씨가 오늘 선생이 에, 용산 아이파크 몰에서요, 영화 안녕하세요 이런 인터뷰를 진행했는데 여기에서 이 김새론 어, 얘기를 꺼냈어요. 자, 이거 교통사고 이런 거 내면 안 된다. 예술가는 자유분방하니까 내 멋대로 할 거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런 건 잘못된 것이다. 그러면서요, 대중을 상대한다는 점에서 정치인과 비슷하고 그런 의미에서 항상 자기 절제를 해야 된다. 그리고 나로 인해서 사회적으로 어떤 영향을 미치거나 그런 짓을 하지 않도록 근신을 해야 한다라고 한마디 훈계를 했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이것으로 본 방송은 마치고요. 잠시 후에 심야 방송을 통해서 오늘 바이든 대통령의 방한과 관련된 뉴스를 종합적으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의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